투자는 건강하게, 맘 편하게, 오래. 안녕하세요. 케빈인베스트먼트 허종욱입니다. 오늘은 두산그룹의 계열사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두산그룹이 최근에 정말 시끄러웠었죠. 어, 두산밥캣, 두산 에너빌리티 를 두고 너무너무 시끄러웠었죠. 두산 로보틱스까지도 주고. 그래서 저도 이 지배구조 개편과 관련된 영상들을 올렸었고 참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관심이 금감원 수준까지도 영향을 미쳐서 금감원이 굉장히 강한 압박을 하면서 사실상 이 두산그룹의 지배구조 개편안이 거의 무산이 되는, 철회가 되는 그런 수준에 이르렀었는데, 직접적인 관련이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간접적으로나마 어떤 중요한 역할을 했었던 회사가 두산퓨얼셀이에요. 근데 이 두산퓨얼셀이 올해 반기 기준 실적을 냈더라고요. 그래서 이 실적을 같이 보면서 두산퓨얼셀, 연료전지 하는 회사는 과연 괜찮은 것일까? 라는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화면으로 가시죠. 반기 기준 손익계산서고요. 매출이 늘어난 거는 좋습니다. 뭐 구백구십억에서 한 천이백억 정도까지 늘어났고요. 영업이익 조금 늘어났어요. 한 삼십육억 얼마에서 삼십팔억 정도로 조금 늘어났어요. 아, 근데 기분 나쁜 게 있습니다. 맨 밑에 가시면 순이익은 원래 십오억 흑자가 났었었는데 마이너스 오억, 거의 마이너스 육억이죠. 적자가 났어요. 이거 왜 그럴까 하는 거예요. 중간에 보니까 금융손익에서 마이너스 삼십구억이 타고 나간 게 있죠. 여기 보시면 영업이익으로 삼십팔억 번 거를 금융 쪽에서 마이너스 삼십구억으로 다 잡아먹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적자가 육억이 나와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금융수익이 칠십일억 났는데 금융비용이 백십억 나면서 금융손익이 마이너스가 뜨는 상황이에요. 그럼 도대체 이 금융비용이 뭘까? 이런 게 좀 궁금해지는 상황이죠. 이자비용 보니까요, 구십육억, 구십칠억 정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금융비용으로 잡혀있는 백십억 중에 대부분이 이자비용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딱 이 힌트를 얻으셔야 돼요. 아, 이거 회사가 차입금이 무지하게 많구나. 회사가 지금 낼 수 있는 영업이익에 비해서 차입금이 너무 많아서 거기에서 나오고 있는 이자 비용이 감당이 안 되는 수준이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자, 지금 왼쪽과 오른쪽 보시면 왼쪽에 유동부채 내역들 적어드렸고요. 오른쪽에 비유동부채 내역들 적어드렸어요. 물론 제가 강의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유동과 비유동의 구분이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 중에서 차입금, 돈을 빌린 금액이 얼마가 되느냐 여러, 여러분들이 따라가셔야 되거든요. 이천이십삼 년도 연말 기준으로는요. 여기서 지금 어떤 거 더하시면 되냐면 단기 차입금, 유동성 장기 차입금, 유동성 사채 정도 더하시면 돼요. 유동성 리스 부채는 뭐 그때그때 더하셔도 되고 안 더하셔도 되고요. 오른쪽에 비유동 부채 쪽 가보시면 사채, 장기 차입금, 그리고 역시 리스 부채는 선택에 따라서 더하셔도 되고 안 더하셔도 되고. 그러면 작년 연말 기준으로는 차입부채 혹은 금융부채라고도 합니다. 이자 비용을 내가 내야 되는 부채 삼천칠십일억이 됐었어요.
근데 올해 반기 기준으로 이게 삼천칠백억이 됩니다. 그런 금액을 기준으로 육백칠십일억이 증가했다는 얘기고요. 물론 제가 이 회사 이자율을 지금 뭐 정확하게 파악해 둔 건 아니지만 이자율이 요즘 회사들이 빌리는 이자율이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가정을 하면은 차입금이 육백칠십일억 증가한다는 거는 이자 비용만 삼십사억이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자 비용 삼십사억이 증가할 때 이 차입금을 조달해서 회사가 창출하는 부가가치가 적어도 삼십사억 이상이 나오지 않으면 기존의 손익구조에 비해서 지금 올해 반기 손익구조가 당연히 불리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꼭 확인하라고 하시, 하시는 지표가 있죠. 이 이자 보상 비율이라는 지표 확인하라고 말씀드려요. 기준 공식으로는 영업이익 나누기 이자 비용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장사에서 벌어들인 이익이 영업이익인데 여기서 밑에 크게 대표적으로 두 가지 항목이 빠집니다. 이자 비용, 채권자가 가져가야 되는 이자 비용이 빠지고요. 두 번째로는 법인세 비용, 정부가 가져가는 법인세가 빠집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주주가 가져가는 게 당기순이익이죠. 그러면 법인세 비용은 어차피 뭐 법인세율에 따라서 정해져서 빠지니까 금융비용, 이자 비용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 영업이익과 이자 비용의 비율을 따졌을 때 이 비율이 충분히 커주지 않다면, 이자 보상 비율이 충분히 크지 않다면 회사가 아무리 영업이익을 많이 벌어봤자 이자 비용으로 채권자가 다 가져간다는 얘기니까 주주들은 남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자 보상 비율이 조금 실질적인 주주가치 성장성을 보기 위해서 한 번쯤 제가 체크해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 회사가 이천이십 년도만 하더라도 이자 보상 비율이 다섯 배 정도는 나왔어요. 물론 이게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자 보상 비율 열 배 정도를 기준으로 보시기를 권장을 드리는데 이 회사는 지금 다섯 배예요. 근데 이게 계속해서 떨어집니다. 어쩌면 좋아요. 삼 점 육 배, 일 점 오 배, 작년 기준으로 영 점 일 배까지 떨어졌다가 반기 기준 영 점 사 배로 조금 올라왔어요. 자, 이자 보상 비율이 일이 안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일이, 일이, 일이어도 문제예요. 왜냐면 영업이익이 백억일 때 이자 비용이 백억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세전이익 이익 빵. 그럼 순이익도 빵. 주주가 가져가는 게 없어요. 영업이익을 백억을 내면 뭐예요? 채권자가 다 가져가는데. 근데 이 회사는 지금 이게 영 점 사잖아요. 영업이익으로 사십억을 벌면 이자 비용으로 백억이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영업이익은 흑자가 떠도요. 밑에 세전이익하고 순이익까지 단위 내려가게 되면 완전 적자라는 얘기예요. 이건 정말 정말 불리한 거죠. 그래서 회사가 저는 뭐 연료전지 사업에 대해, 산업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 아는 바는 아직까지 없어요. 큰 관심이 없어서. 근데 이게 뭐 미래 성장 가치가 높은 산업이다, 뭐 그렇게 인정할 수 있다고 쳐요. 물론 지금 이 차 전지가 어렵기는 하지만 뭐 차세대 삼 차 전지, 연료전지 뭐 말 되죠. 근데 이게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이 회사를 보고 투자를 했을 때 되게 오래 기다려야 된다라는 문제가 발생하죠. 언제 흑자 전환을 해줄지, 흑자 전환을 하더라도 그게 너무나 충분해서 채권자 몫, 이자 비용뿐만 아니라 순이익까지도 확실하게 남겨줄 수 있는 그 레벨이 될 때까지 되게 오래 기다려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 회사에 만약에 투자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내가 얼마나 언제까지 기다려줄 수 있을 것인지는 여러분들이 꼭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무한정 기다리게 되는 사-, 상황들이 올 수가 있어요. 계속해서 그러면 주주들한테 언젠가는 막 캐시 달라고 할 거고 유상증자 땡길 거고 하다가 안 되면은 뭐 여러분들 가장 싫어하시는 뭐 전환사채, 전환우선주 이런 거 발행하면서 주주가치 엄청 희석시킬 거거든요. 그거 되기 싫다라고 하시면은 이 회사가 내가 어, 연료전지 너무 어, futuristic하고 좋잖아요. 어, 그런 꿈과 감정만을 가지고 절대 할 수 없는 게 주식 투자예요. 충분히 우리가 현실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지점들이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헛된 희망과 꿈을 갖고 계시는 건 아닌지 두산퓨얼셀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